들쭉날쭉한 또는 들개라고도 불리는 야생 칠면조는 아메리카 대륙이 원산지인 가금류입니다. 이들은 북미에서 남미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태평양의 섬들에서도 발견됩니다. 도심에서 칠면조의 출현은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경험을 가져다 줍니다. 사람들은 칠면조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지팡이를 들고 다니며 경계해야 합니다. 결국 칠면조의 공격은 그 지역 주민들에게 거리를 나설 때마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한때 대륙에서 거의 멸종 위기에 처했던 이 종은 이제 점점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야생 칠면조는 큰 체형으로 일반적으로 사 에서 십일 킬로그램까지 나가며 갈색, 회색, 검정색, 백색의 다양한 색상의 깃털을 가지고 있어 자연 환경에 잘 적응합니다. 동부 칠면조는 다섯 종류 중 가장 큰 종으로 성체 수컷 칠면조는 톰 또는 gobbler로 불리며 평균 키가 구십이 센티미터를 넘고 무게는 최대 십이 킬로그램에 이릅니다. 미성숙한 수컷 칠면조인 제이크는 키가 칠십육 센티미터에서 구십일, 사십 센티미터 사이며 평균 칠, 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나갑니다. 반면에 암컷 칠면조는 첸으로 불리며 자케보다 약간 작고 무게는 사 킬로그램 정도로 이들이 추위와 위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무려 육천 개의 깃털은 빛의 각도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듯 보입니다. 칠면조는 또한 동물 중 최고의 시력을 가지고 있으며 머리 양쪽에 위치한 눈은 거의 삼백육십 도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들은 색상과 깊이를 인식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다른 거리의 물체를 보기 위해 초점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비록 야생 칠면조는 보통 나뭇가지 위에서 잠을 자거나 쉬지만 알을 낳을 때는 땅에 알을 낳습니다. 야생 칠면조는 삼월 말부터 오월 사이에 여덟 개에서 열두 개의 알을 낳으며 이 과정은 보통 하루에 한 알씩 총 일 주에서 이 주가 걸립니다. 다른 새들처럼 나뭇가지나 장아지를 모아 둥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무성한 덤불 속에서 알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알을 품는 기간은 이십육 일에서 이십팔 일이며 품은 알은 약 이십사 시간 후에 부화합니다. 야생 칠면조는 주로 숲, 초원 또는 풀밭과 같은 지역에서 서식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사냥꾼이나 다른 위험으로부터 숨을 수 있도록 관목, 풀 또는 덤불 아래에 자리를 잡고 숨습니다. 이 동물들은 자유를 좋아하며 작은 무리를 이루어 음식을 찾아다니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의 식단은 씨앗, 과일, 곤충뿐만 아니라 작은 동물들까지 포함됩니다. 북미의 교외 지역에서 약 육백만 마리의 야생 칠면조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기르는 애완동물들이 종종 칠면조에 의해 발생한 상처를 발견하곤 합니다. 야생 칠면조는 특히 번식 시즌에 농장에서 일 년 내내 발견될 수 있으며 식물을 직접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먹이를 찾기 위해 땅을 파헤칠 때 우연히 피해를 입힙니다. 새로 부화한 칠면조 새끼는 빠르게 성장하며 부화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둥지를 떠납니다.
이 시기 동안 어미 칠면조는 야생 동물에 의한 포식을 피하기 위해 새끼를 두꺼운 깃털 속에 숨기려고 합니다. 새끼 칠면조의 사망률은 생후 처음 십사 일 동안 가장 높습니다. 도시에서 칠면조가 많이 발견되는 원인 중 하나는 과도한 교배일 수 있습니다. 매 번식 시즌마다 칠면조는 보통 십에서 열다섯 개의 알을 낳습니다. 이로 인해 칠면조 수가 증가하며 생태계 균형에 영향을 줄 위험이 커집니다. 칠면조처럼 날 수 있는 동물에게는 울타리도 장애물이 되지 못합니다. 농민들은 이 상황을 계속 받아들일 수 없어 함정을 설치하고 사냥하는 것과 같은 효과적인 방법으로 칠면조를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냥꾼은 땅에 남은 발자국을 쉽게 찾아내어 사냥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겨울에는 눈 위에 남은 발자국을 통해 더욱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칠면조는 봄과 가을에 총으로 사냥할 수 있으며 사냥총과 지역에 맞는 사냥 장비가 필요합니다. 미국에서 야생 칠면조 사냥 시즌은 사월 말부터 오월 말까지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야생 칠면조는 농사와 축산 대신 인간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도 어릴 때부터 사냥 훈련을 받아 야생 동물을 예방하고 보호할 수 있도록 다음 세대가 문제를 인식하도록 교육받습니다. 과도한 사냥은 야생 칠면조를 멸종의 위기로 몰아넣을 수 있으므로 사냥꾼은 해당 지역의 허가증을 필요로 합니다. 사냥 후 사냥꾼들은 사냥의 보상으로 칠면조를 요리하여 맛있게 먹습니다. 야생 칠면조 고기는 건강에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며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독특하고 맛있는 풍미를 가진 훌륭한 요리일 뿐만 아니라 미국 음식 문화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저희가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공된 정보가 여러분에게 유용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 더 흥미로운 비디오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세요. 안녕히 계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